안녕하세요. 에스에스이 감각영어의 이상씨입니다. 자, 일형식 Depth Study는요, 어, 주요 문법 표현들을 따로 빼서 다루는 어, 코너입니다. 유도부사라는 표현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유도부사. 여러분들, 이 두 예문을 한번 보세요. 잠시. 이 경우하고요. 자, 이 경우 이렇게 봅시다, 한번. 얘는 똑같죠? 네, 똑같죠? 그렇죠? 그런데 뒤에 오는 걸 보면은요, 순서가 다릅니다, 지금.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 이것부터 설명할게요. 얘는 장소부사예요. 장소부사야. 그래서 거기에 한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 읽으면 돼요. 자, 그런데, 자, 주목! 지금 이 경우에 지금 뭐가 왔어요? 바로 동사가 왔죠. 이 경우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요, 유도부사라고 합니다. 유도부사는 일형식 문장에 대한 강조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라고? 일형식 문장에 대한 강조 표현. 이런 경우죠. 이런 거죠. 사과 하나가 테이블 위에 있습니다. 이런 문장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사과가 있다는 이 존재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유도부사 there를 쓰고 주어 동사를 바꾸면 되는 거야. 이렇게. 어때요? 이게 강조 표현이에요. 이때 유도부사 there는 해석을 안 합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걸 마찬가지로 품사를 안 봐요. 그냥 표시어, 또 허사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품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는 어떻습니까? 여하간 유도부사 강조 표현은 일형식문에서 주어 동사를 바꿈으로써 나타낸다는 거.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도부사 하면은 there is, there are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 행위 동사도 올 수 있다는 거야, 이 자리에. 그러니까 비동사만 오는 게 아닙니다. 자, 이 정도로 설명하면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다시. 그래서 유도부사는 자, 뭐라고 막 나와 있죠. 뭐 허사, 순서 표시는 하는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약간 일형식에 대한 강조 표현이라고 한다는 거. 방법은 이거죠. 음. 주어 동사 위치를 바뀐다는 거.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갈게요. 어. 이런 경우 봅시다. 강을 가로지르는 다리가 있었다. 아, 이거 선생님, 저는 이거 이거 이제 영어 바로 하는데요. 그럼 해보자.
자, 여기서 다리가 있었다 할 때, 자, 다리를 봅시다. Across the river. 왔죠? 있었다. 봐봐요. 이렇게 썼어. 어떻습니까? 보기가. 참 보기 좋네요. 아, 어릴 때 이 짱구라고 해서 많이 놀림을 당했던 기억이 나는데, 보통 짱구의 개념이 뭡니까? 몸뚱아리에 비해서 머리가 큰 경우죠. 유별나게. 보세요. 영어는 주어로 시작하다 보니까요, 가능하면은 주어를 가볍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보세요. 주어에 지금 수식어 달라오다, 어, 달려붙다 보니까 주어가 길어졌어요. 그리고 동사로 딱 끝났어요. 왠지 뭔가 나와야 할 상황인데 끊겼잖아. 어때요? 보기가 안 좋아요. 이럴 때도 유도부사를 쓸 수 있다는 것이죠. 다음처럼 보세요. 방법 뭐야? 유도부사 써주고요. 그렇죠? 동사가 먼저 와요. 있었습니다야. 뭐가? 뭐가 있어요? 어, bridge, 다리가 있었다는 거죠. 어디의 다리? 바로 강을 가로지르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어때요? 그래서 여기서 얘가 주어라는 걸 알 수 있어야겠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유도부사로 시작하는 경우는 있었습니다. 뭐뭐 하고 있었습니다. 뭐뭐가. 이런 감각이 필요합니다.
There was a bridge across the river.
자, 뭐 쉬운 걸 백 번, 천 번 부연 설명해봐야 어, 쉬운 것이 어렵게 되진 않겠죠. 자, 이 번 바로 갈게요. 이 번은 좀 다릅니다. 잘 보세요. 눈이 주어져. 그래 봐요. 높은 지대에는 눈이 있을 것입니다. 그랬죠. 그렇죠? 있을 것이다. 자, 유도부사 쓰고요. 자, 있을 것입니다야. 보세요. 있다는 비동사 존재. 죠? 있다. 있을 것이다. 미래죠. will be가 되겠네요. 이렇게 오기도 한다는 거죠. 있을 것입니다. 뭐가? 주어는 눈이야. 어디에? 높은 high ground에는, 높은 지대에는. 그래서 다음과 같은 문장이 만들어지기도 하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써도 돼요. 눈이 있을 거예요. 왜 선생님 어렵게 사세요? 저처럼 이렇게 편하게 사시죠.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아, 이것도 훌륭한, 아주 훌륭하죠. 훌륭하죠. 근데 문법을 배우는 이유가 뭐다? 남보다 보다 세련되고 우아한 표현을 만들기 위해서. 알았죠?
There will be snow on high ground.
사람이 어느 정도 한다 해서 거기서 멈출 게 아니라 계속 정진해 나가야겠죠. 삼 번 봅시다. 밭에서 많은 농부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In the field에서 바로 가네요. 선생님처럼 많은 농부들이, 그러죠? Are working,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걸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 유도부사를 쓰고요. 동사부터 와야겠죠? 근데 잘 봐. 강조하다 보니까 유도부사 쓰고 잘 보세요. 아, 얘가 동사죠? Are working. 일하고 있습니다. 누가? 많은 farmer들이 어디에서? In the field에서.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맞을까요? 틀릴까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이걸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걸 동사로 보기가 쉽죠? 맞아요. 원칙대로면 이게 가야 하는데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어떻게 써냐? 이렇게 써야 해요. 자, 보세요. 있습니다. 뭐가? 많은 농부들이 뭐하고 일하고 이런 느낌이에요. 순서가 다르죠, 지금? 다시요. 자, 봐요. 유도부사 쓰고요. 있습니다야. 뭐가? 존재 나타냈죠? 뭐가? 많은 농부들이 뭐하고 진행이야? working. 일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In the field에서야. 자, 완성의 문제 보세요. 이걸 조심하세요.
There are many farmers working in the field.
있습니다. 뭐가? 많은 농부들이 일하고 이렇게 되죠? 즉 be working이 동시에 안 오고요. 분리돼서 오죠. 있습니다. 많은 농부들이 뭐하고 일하고 어디에서? 밭에서 이렇게 갑니다. 이 패턴을 조심하세요. 실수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진행형을 나타낼 때는요. 같이 오는 게 아닙니다. 있습니다. 주어가 뭐뭐하고 진행의 느낌 이 패턴이에요. 다음 보세요. 완전 도치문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정리. 평서문과 도치문이 있는데요. 알 건 알고 넘어갑시다. 기본적으로 평서문은 주어로 시작하는 경우, 그 다음에 부사로 시작하는 경우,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공통은 뭐냐? 이 주어 동사 틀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도치문은 뭐냐? 부분 도치가 있고요. 완전 도치가 있습니다. 부분 도치는 조동사, 주어 동사 형태. 이게 부분 도치라는 거예요. 일단 알고만 있으세요. 완전 도치는 뭐냐? 주어 동사가 완벽하게 이렇게 바뀌어서 오는 경우가 완전 도치입니다. 근데 완전 도치는 흔하지가 않아요. 보통은 십 중 팔 구는 어떤 경우냐? 다음과 같이 어떤 장소 관련 부사구를 강조하고 싶을 때, 장소 관련, 장소 관련 부사를 강조하고 싶을 때 앞으로 빼요. 뺄 때 바로 주어 동사가 바로 바뀐 겁니다. 이걸 완전 도치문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여기서 많이 나타나요. 그런데 이 완전 도치문에서 이 장소 부사구는요, 물리적인 장소뿐만 아니라 추상적인 장소도 장소가 된다는 거. 그래서 장소 관련 부사구를 빼버리면은, 빼서 이 장소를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 주어 동사를 동사주어로 바꾸면은 됩니다. 이걸 완전 도치라고 합니다. 알았죠?
부분 도치는 나중에 어, 설명할 기회가 있을 거고, 일단은 평서문의 두 가지 유형, 도치문의 두 가지 형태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영어는 위치, 어순이 생, 생명이다 보니까요. 일단은 위치가 바뀌면 그게 꼭 문법화돼서 시험 문제 나옵니다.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이 번 보세요. 지금 In the blackbird's nest가 왔어요. 다음에 뭐가 왔어? 동사가 바로 나왔잖아요. 지금 장소구가 강조돼서 오다 보니까 동사 주어가 바뀌어서 온다는 거죠. 그럼 시험 문제 뭐가 나오냐? 수일치 문제 이게 나와요. 어떤 친구는 nest가 주어, 어 틀렸네 이렇게 본답니다. 아니죠. 부사로 시작했으면 주어가 와야지 동사가 어떻게 바로 나옵니까? 명령문도 아닌데. 그렇죠? 이럴 때는 아, 완전 도치구나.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열 개의 푸른 알이 있었다야. 어디에? 바로 새 둥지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새 둥지 안에는요, 있었다. 네 개의 푸른 알들이, 열 개의 푸른 알들이 이렇게 해석이 돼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 번도 보세요. 구름 위로 있습니다. 얘가 동사야. 뭐가? 보이지 않는 강한 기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주어가 뭘까요? Clouds 아니야. 전치사로 시작하는 주어는 없다니까요. 바로 is 다음에 오는 첫 번째 명사가 뭘까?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강한 기류가 되겠죠. 보이지 않는 강한 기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is를 주어로 해서, 아, 동사로 해서 얘, river를 동사로 볼 수 있어야겠죠. 수일치 문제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장소로 시작했을 때 동사로 맞이하는지를 제일 가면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알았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세세하지만 중요한 부분도 언급을 하다 보니까 내용 설명이 좀 길어집니다. 정리할 건 정리하세요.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야. 내가 그의 얼굴에는 보세요. A happy smile이 있었다. On his face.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훌륭한 문장이죠. 그런데 내가 얘를 강조하고 싶어요. 이렇게. 그의 얼굴에는 할 때는 동사가 먼저 온다는 거죠. 있었습니다. 뭐가? Happy한 smile이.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완성 문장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조심할 것은 얘를 주어로 보면 안 된다는 거야. 얘가 주어라는 거죠. 아셨죠? 반드시 정리해야 합니다. 중요합니다.
On his face was a happy smile.
자, 계속 이어져요. 자, 장소가 앞으로 온 경우에 강조 표현입니다. 칠 번도 마찬가지야. 이집트에서를 내가 강조하고 싶어요. 자, 이집트에서를 강조하고 싶어. 자, 이집트로부터 나왔다는 거잖아. 그래서 from Egypt 나왔어요.
근데 얘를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먼저 동사가 와야겠죠. 나왔습니다. 뭐가? 이게 주부죠? 주부에서 주어는 지식이죠. knowledge가. 대부분의 지식이. 어떤 지식이야? 세계의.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과 같은 문장이 나오는 거야. 마찬가지죠. 장소에서 나오잖아요. 이집트에서 나왔대. 뭐가? 대부분의 지식이 뭐의? 세계의. 이렇게 되겠죠.
From Egypt came most knowledge of the world.
어때요? 정리되죠? 자, 팔 번. 곧 정리돼가네요. 팔 번. 자, 마찬가지 이것도 그 언덕의 꼭대기에는요, 두 개의 호텔이 있습니다. 야. 마찬가지예요. 뭐부터 나오면 봅시다. 장소부터 올라가요. On the top이야. 꼭대기야. 어디에? 언덕의 꼭대기에는 장소 관련 부사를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뺐어요. 있습니다고 하겠죠. 뭐가? 두 개의 호텔이. 그래서 다음과 같은
On the top of the hill there are two hotels.
위에느냐? 호텔의. 됐죠? 있습니다. 뭐가? 두 개의 호텔이. Hill이 주어가 아닙니다. 호텔 주어예요. 그래서 are로 받았습니다. 다시 설명해요. 장소로 시작하면은 주어 동사로 오는지 동사로 받는지를 파악해라. 알았죠? 자, 구 번. 지난밤에 큰 불이 저 건물에서 일어났습니다. 영작을 해보면요. 큰 불이 일어났대요. 왜 이게 일어날까요? 깨져서 튀어나오잖아. 아이고, 일 터졌네. 그러잖아요. Break out입니다. 어디에서? At that building에서야. 언제? 지난밤에. Last night 되겠죠? 지난밤에 할 때, 어, 이상하다. 여기에 왜 전치사가 없지? 어, 이걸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것은요. 자, 여기까지 설명하면은 이런 식과 관련된 Depth Study가 정리될 겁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자, 다음 보세요. 그래서 다음 어떤 문장이 만들었는데, 궁금한 것은, 어, 지난 밤에니까 여기에 두 단어잖아요. 왜 전치사가 없지? 이걸 설명하려고요. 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자, 집중하세요. 조금만 힘냅시다.
A big fire broke out at that building last night.
참 말들이 많습니다. 아, 이게 뭐야 또. 부사형 대끼라는 게 뭐야? 자, 어떤 친구들은 용어에 경련을 막 일으킵니다. 저도 그래서 자, 가능하면 용어를 쓰고 싶지 않아요. 근데 뭔가 전달하려면 공통분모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용어를 배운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아, 용어의 내용. 아, 저런 게 있구나. 그게 중요한 겁니다. 알았죠? 조금 이해하기 바래요. 자, 봅시다. 대격이라는 것은 빌려 쓴다는 거거든요. 부사용이야.
전치사 없이요. 어떤 명사들은 전치사 없이도 부사구처럼 쓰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설명해. 전치사 없이 어떤 명사들은 부사구처럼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다니까. 이런 것들은요. 시간, 방법, 정도, 나이, 거리, 기타 등등은요. 어, 일단 우리가 writing을 세련되게 하기 위해서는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지금 언급을 한 거예요. 지금 이런 식 배우면서 이런 문법들 배운 적이 없을 거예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자, 그러나 짚고 넘어갈 건 넘어가자고요. 자, 다음과 같은 경우 보세요. 예시문을 보세요, 한번. 오늘 아침에 할 때요. In this morning 이렇게 안 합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할 때 in this way 이렇게 안 해요. 그냥 this way죠. 마찬가지야. 이 정도로 할 때 in this degree라고 안 해요. 그냥 this degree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 방법, 정도를 나타낼 때는 전치사 없이 명사를 부사구처럼 쓸 수 있다는 거. 알았죠? 이 번. 어떤 친구는 따져요. 선생님, 그녀는 무게가 나갑니다. 사십오 킬로그램이니까요. 선생님, 얘가 명사인데 어떻게 얘는 자동사인데 어? 명사가 왔대요. 이런 거 하지 말란 말이에요. 부사형대격이야. 무게니까요. 그녀는 무게가 나가 사십오 킬로그램, 어? 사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다음 예문 보세요. 자, 투 킬로미터를 지금 빼고 한번 읽어봅시다. 그럼 뭐야? 그 배는 육지에서 떨어져 있습니다나 육지에서 떨어져 머물러 있습니다. 다 우리말이야. 알았죠? is가 stay로 변하면서 좀 더 입체적으로 변한 것 뿐입니다. 근데 봐봐요. 떨어져 있는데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할 때 그냥 투 킬로미터 쓰면 되는 거예요. 어? 왜 is 다음에 명사를 썼지? 아닙니다. 거리잖아요. 알았죠? 그래서 명사를 부사구처럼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다는 거야. 부사처럼요. 자, 사 번 예문도 보세요. 잘 봐봐요. 야, 이 old가 살, 살이란 뜻이거든요. 나이란 뜻이야. 봐봐. 원래 이렇게 봅시다. He's old만 보세요. 그는 나이를 먹었다야. 그렇죠? 나이를 먹었다. 얼마나? 십 년이나 이런 뜻이거든요. 이때 쓰기 편하게 야, 나 열 살 처먹었어 그러잖아. 봐봐요. 열 살 먹었어. 열 살 처먹었어 그러잖아요. 어때요? 이것보다. 얘는 상당히 문법적으로 딱딱하잖아. 얼마나 간편해. 어? 열 살 처먹었어. ten years old야. 부사형대격이죠. 보세요. 명사가 지금 old를 수식하러 왔단 말이야. 그럼 얘가 부사가 돼야 한단 말이죠. 다음 보세요. 마찬가지.
보세요. 야, 그 벽은 높다. 그렇죠? 높다 그러죠? 어, 삼 미터 높이야 그러잖아요. 봐봐. 삼 미터 높이야 그러잖아요. 어때 편해요? 부사형 대격이죠. 구조상으로 보면은요, 형용사 앞에 명사가 올 수가 없는 거죠. 형용사 앞에는 뭐가 온다? 부사가 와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three meters가 명사지만 부사 용도로 온다는 것이죠. 이걸 우리가 부사형, 어, 부사형 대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마지막 하나 마찬가지야. 야, 그 로프는 길다, 야. 얼마나 긴데? 어, 오십 미터 길이야. 그러잖아. 오십 미터 길이야. 그럼 그림상으로 보면 이렇게 들으는 거예요. 어? 보면은요. 예를 들어서 long이 이렇게 온다. 그럼 얘가 이렇게 오는 거야. 그냥 오십, 어, 오십 meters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오는 거죠. 얘가 얘를 수식하는 거죠. long을 수식하는 것이죠. 위치상으로 보면은. 뭐 그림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궁금한 친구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마지막 부사형 대격과 관련해서 예문을 보면은요. 이렇게 씁니다. 그 볼은 오십 미터 나갔다야. 그럼 봐봐요. 그 볼이 나갔다야. 오십 미터. 그냥 써주세요. 부사로. 오십 meters 나갔다야. 여기다가 전치사가 뭐지? 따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알았죠?
The ball went one hundred meters.
자, 이렇게 해서 일형식 Depth Study에서는 지금 세 개를 배웠습니다. 뭐냐? 뭘 배웠어요? 유도부사라는 표현 배웠고요. 일형식 강조 표현. 두 번째, 장소가 문 들어와서 강조될 때 주어 동사가 동사주어로 바뀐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유도부사, 아, 유도부사 한다. 어, 부사형 대격 표현을 배웠습니다. 자, 필요하니까 설명하는 거예요. 선생님, 이 자리는 제가 지식을 뽐내려고 절대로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어, 필요하니까 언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생소한 부분은 아, 귀찮게 뭐 이런 거 설명하지 말고 배운다는 생각을 가지고 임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왜냐? 철저하게, 물론 시험 점수도 중요하지만 그건 기본으로 깔아놓고 일단은 실용성을 최대한 끌린 쪽에 초점을 맞, 음, 맞출 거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알고 따라오시면 진짜 고맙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